백팔십 센티미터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가번호 백 번 Get-in의 김재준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백일 번 정상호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백이 번 용인예술과학대학교 위태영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백삼 번 빅스짐의 김현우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백사 번 숭실대학교 장재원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백오 번 부천 히어로짐 조형성 선수입니다. 선수들 라인업.
Slipping through again. 사라지는 꿈처럼.
네, 우리 선수들 아이에프비비 규정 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내서 멋진 무대 보여주세요. 선수들 front double biceps,
빛이 내린 순간 stay in the vision, don't let it drown. Golden mirage, 흔들리는 맘도 shine for yourself, not for the crowd.
front lat spread,
Chase the gleam. Never fade out.
Side chest,
Ride the wave, break away. 부서지는 황금빛 허상 속에 숨은 의미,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남아있던 순간.
back double biceps,
Shadows in the gold, 진짜를 비추는 gold. 두려움 속에서도 I won't turn away. Golden mirage,
back lat spread,
거짓 같은 진심, feel the heat rising from the ground. Golden mirage, 가까워진 내일을 keep the shine, never slow down.
side triceps,
Chase the gleam. Never fade out. Ride the wave, break away.
abdominal and thigh.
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선수들에게 힘찬 에너지를 좀 보내주세요. 포즈 그만! 자, 우리 선수들 다시 한번 준비한 기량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는 포즈다운!
자, 여러분들 몇 번 응원하십니까? 백 번, 백일 번, 백이 번, 백삼 번, 백사 번, 백오 번. 자, 힘내세요. 아, 자, 선수들 무대 앞에서 우리 muscular 한번 보여줍시다.
네, 팔짱 끼고, 팔짱 끼고 다 같이 한번.
찾아오신 분들 위해서 팔짱 끼고 muscular 한번 갑시다. 자, 갑시다. Muscular 보이스.
와!
자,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선수들 뒤쪽 라인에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우리 선수들 우열을 가리기 힘든 무대가 됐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가 순위에 올랐을까요? 바로 확인합니다.
네.
화면 보시죠. 삼 위는 위태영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위는 조형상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영광의 일 위는 장재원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선수들 모두 빨간 라인에 다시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대 앞에 빨간 레드 라인 쪽에 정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응원해 주신 우리 지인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측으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퇴장해 주시기
오른쪽.